와, 큰일 났다. 이거 잘하면 지겠는데? <coughs> 아, 잠깐만요. 아, 느낌이 일단은 왠지 느낌이 좀 쎄하거든요. 죽기 한번 할게요. 흐름 타가지고. 아. 요소? 요소가 뭐야? 태클. 느낌 그거다. 좀 잘하는 것 같다. 축사 다가가고 점프 축사 축사 대공기. 그렇지. 축사. 그렇지. 한 대 맞아주고. 그렇지. 인간미있게 한 대 맞아주고. <clears throat> 보셔. 그렇지. 가소비가 원인이니. 네네. 그렇지. 자신감 있게. 상대는 지금 C등급이라 해도 세컨드지만은 안 진다는 마인드. 다 덤벼. 뭐 대입구야? 한국 대입구? 좋았어. 한국 대입구 내가 팬다. 그렇지. 정신 못 차리지. 어퍼, 장풍. 그렇지. 각힌 치고 설풍. 그렇지. 점프할 수 있어. 그렇지. 하단. 그렇지. 하단 한번 틀리고 핑핑. 그렇지. 중단. 좋았어. 그 대입구 큐플레이 좀 많이 보셨나 보네. <clears throat> 그렇지. 그렇지. 각힌 한번 치고 슬라이딩, 슬라이딩. 괜찮아. 그렇지. 이러면서 하이 신대 구다사 인사 한번 해주고 좀 CD A 둥둥둥둥 그리고 오리야. 그리고 장풍 쓰면서 가불. 그렇지. 그리고 슬라이딩 어퍼. 그렇지. 꼼짝 못하지. 답답하지. 그 다음에 크크전. 오케이. 달려간다. 야, 형님. 하이 신대구다사 인사 한번 해주고 도망가고. 그렇지. 도망가고 다시 재정비하고 기다렸다가 A A.
도망가고 점프 CD, 점프 CD, 점프 CD. 그렇지. 그렇지. 때려주고 도망가고 도망가고 점프 CD. 그렇지. 예. 상대 따라오게 하기. 근데 너무 그렇지만 하네. <laughs> 누가 보면 좀 정신 이상자인 줄 알겠. <coughs> 근데 일단은 상대가 그 뭐지? 캐릭터를 빨리 초이스 안 하는 거 보니까 조금 아직 좀 후끈후끈 안 달아오른 것 같은데 뒤졌어, 니는. 그렇지. 그렇지. 구석에 가다 놓고 치즈는 이 맛이지. 답답하지. 나오고 싶지. 나오고 싶지. 그렇지. 역가도 막아주고. 그렇지. 괜찮아. 하다 한번 털어주고 역으로 가겠지. 딱발. 그렇지. 그리고 봉인 필살기. 그래도 B등급, 아, 네, 사각이요. 네. 팬티도 사각 팬티 입어요. 네네. 네네. 그래서 일단 지금 상대가 지금 역가단다. 대공기 한번 치고. 픽살이 났다. 슬라이딩. 그리고 각캔 치고 기다렸다가. 아, 저거 넘어갔으면 좋았는데. 네네. <coughs> 아, 죄송해요. 아, 너무 근데 이오리를 좀 멋있게 해야 되는데. 아, 나 이런 이오리를 원한 게 아닌데. 아, 근데 그 하나 추천드리자면은 사각을 써도 안 맞는 분들이 있어요. 그 무조건 사각을 쓰지 마시고요. 한번 써보는 건 추천드려요. 근데 안 맞으면 그냥 무각 쓰시는 게 맞아요. 예. 그래서 사각이랑 무각이랑 한번 사시고, 일단은 그 사각 기준에서는 일단은 중국 고수들이 쓰고 있으니까 써도 되는데, 만약에 좀 안 맞다 싶으면은 무각으로 가는 게 맞아요. 슬라이딩, 슬라이딩, 도망갔다가 점프 CD, 점프 CD, 어퍼, 그리고 도망갔다가 점프 CD, 어퍼, 점프 CD, 점프 CD, 점프 CD, 어퍼, 슬라이딩, 어퍼, 슬라이딩, 슬라이딩, 슬라이딩. 그렇지. 근데 일단은 한번 사보시는 것도 나쁘진 않아요. 대신에 좀 적응하는 기간이 필요하고, 가격은 한 3만원 정도? 안 맞으면 뭐 다시 뭐 저거 뭐냐, 무각으로 쓰면 되니까.
일단은 괜찮다. 자키 풀고. 그렇지. 슬라이딩 슬라이딩. 한 번 더. 신대고다사이. 그 다음에 까비. 그렇지. <clears throat> 근데 일단은 사보시는 거를 좀 추천드려요. 왜냐면은 제가 봤을 때는 그래도 그 종류별로 다 써보시고 그 중에 본인의 손에 제일 맞는 거를 사시는 게 제일 좋아요. 어차피 뭐 부담스러운 가격은 아니니까. <clears throat> 와, 이거 좋았다. 야, 이거 패턴 좋았는데? 그렇지. <clears throat> 근데 아마 사각 유저보다 무각 유저가 더 많을 거예요, 제가 봤을 때. 와, 이걸 막는다고? 그렇지. 설풍 걸려주고. 다시 한 번 더 설풍. 까비. 오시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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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시카. 아, 이거 설풍? 야, 잘하시네. 쿵, 쿵, 따. 오시카. 아, 가켄이 안 나가냐. 와. <clears throat> 태클. 아, 까비. 그렇지. <coughs> 어퍼. 아이, 필살기. 아, 까비. 나이스. 이분이 지금 자꾸 이게 맞는 게 뭐냐면 내밀어서 그래요. 버튼을 누르면 안 되는데 이 누르는 습관이 있어서 계속 제가 그거를 쓰고 있거든요. 그래서 신대구다사를 맞는 거예요. 큰손 저거. 자꾸 이 누르는 습관이 있네. 뭐 누른다는 게 나쁜 건 아닌데 계속 지금 당하시네. 어우씨. 아우씨. 아, 좋았다. <clears throat> 그래도 좀 가다가 있으셔가지고 좀 잘하시네. 그렇지. 나이스. <clears throat> 정가들 한다. 정으로 막아야지. 어우, 씨.
아, 까비! 아, 안 통하네. 한번 맞출라 했는데. 아, 뭐야. 저기, 아, 자. 아, 저게 근데 짝발에 걸려버리네. 아. 어? 잠깐만. 큐한테는 저게 안 됐나? 전진 깎겐이라서 안 됐나? 아, 점비? 아, 점비가 되게 진짜 성능이 좋아요. 판정도 좋고. 예. 아, 근데 좀 아쉽네. 저 점비 안 걸렸으면 이긴 건데. 큰일 났다. 말리면 안 된대. 차분하게 하자, 차분하게. 아. 근데 저거 뭐냐. 콤보 잘 쓰시네. 어퍼. <clears throat> 아, 까비. 야, 근데 가드 유지를 근데 다들 잘 쓰시네. 어? 가드 유지 연습을 많이 하셨나봐, 다들. 가드 유지는 다들 기본으로 쓰시네. 와, 가드를 계속 <clears throat> 어파를 쓰신다.
차분하게. 와, 저걸 막는다고? 차분하게. 아, 콤보 잘 쓰시네.
あ、光が。
<clears throat> 아, <clears throat> 큰일 났다. 아, 니가 플레이.
月を見るたび思い出せ。
오모이다세.
すぐ楽にしてやる。
오야, 나이스. 아, 이거. 와.
さあ楽しもう。
이게 이렇게 되다니.
死んでください。
<clears throat> 아, 그렇지요? 아, 근데 이분도 근데 부캐, 저거네, 저거, 세컨드. 아, 세컨드가 너무 많아가지고. 잠깐만, 이거, 이 판 지면은, 그렇지, 한번 다시 시전할게요.
死んでください。
아, 왜 이거 안 나갔어? 아.
와, 근데 도망 잘 가신다. 그러니까 이분이 잘하는 게 그거예요. 니가 플레이. 아직 기 없으니까 모른다. 아,
光が。
3대3? 일단 좀 집중할게요. 이겨보자. 장난치지 말고. 와, 큰일 났다. 이거 잘하면 지겠는데? 그렇지. 나이스, 그렇지. <coughs> 와, 근데 진짜 근데, 아우, 뒤로 너무 많이 가시네. 어부자크. 나이스. 그렇지. 아, 까비, 까비.
아, 엎어. 보자, 기 몇 개 있지? 한 개? 나이스. 나이스, 이거지. 그렇지. 와, 잘했다. 나이스. 가켄 한번 칠 것 같더라. 그렇지. 이거지. 가켄 안 칠 수가 없지. 와, 근데 필살기 잘 쓰신다, 근데. 필살기 안 내시고. 오, 나이스.
야, 콤보 잘 썼다.
死んでください。死んでください。光が。
GG.